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너는 나의 봄 너무 재미있지 않나요? 다정이랑 영도 꽁냥거리는 것도 좋고 이안 체이스 나올 때 스릴러로 확 돌변하는 것까지 완벽한데 도대체 왜 다른 사람들은 이 드라마를 안 보는 걸까요? 7회 시청률이 2.1%더라고요. 이 정도 재미면 10% 넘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영도 친구 천승원의 예능 프로그램들처럼 작고 귀여워서 더 소중한 시청률입니다. 좋은 건 다 같이 나눠봐야 하는데 다정이랑 영도 꽁냥거리는 거 많은 사람들이 못 봐서 아쉽지만 본 우리끼리라도 같이 수다 떨면 되죠 뭐. 너나봄은 제가 계속 리뷰 올릴게요. 8회에도 명장면이 여럿 나왔는데요. 나란히 누운 쿠키 때문에 당황한 다정이가 영도 단추 다 뜯어버리는 장면이랑 그날 밤 다정 영도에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세 명이서 상상하던 장면 너무 웃기더라고요. 여러분은 세 명의 상상 중 뭐가 가장 좋으셨어요? 자기가 만든 예능 프로그램들은 다 죽을 쓰고 있는 천승원의 시크릿 가든 거품 키스를 패러디한 죽키스, 입술에 죽을 묻힌 끼영도랑 현빈의 빙의한 끼다정까지 전 재미있더라고요. 원래 제 스타일은 붉은 조명 아래 영도 다정이가 나온 카페 알바생 버전이거든요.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최고였던 건 서하늘의 상상 버전이었습니다. 아프지 말라며 둘이 부여잡고 영도랑 다정이 같이 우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김동욱 배우랑 서현진 배우 연기 잘하는 건 알았지만 왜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 거죠? 이 장면 찍으면서 너무 웃겼을 텐데 두 배우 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짧고 소중한 짤이라 아껴서 여러 번 봐야겠어요. 그런데 가영이 센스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 남주의 전부인 캐릭터가 이렇게 매력적인 드라마가 또 있나요? 가영이가 아주 확실하게 다정이랑 영도의 사랑의 큐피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선을 넘지 않는 배드신 장면 연출 능력까지 뛰어나더라고요. 강다정 쿠키랑 주영도 쿠키가 수건 이불을 덮고 나란히 누워있는 것도 웃긴데 수건에 적힌 자수가 Enjoy your simple life. 진짜 다정이와 영도는 생각이 깊어서 심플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긴 하죠. 쿠키 장면부터 웃기 시작해서 영도 단추 틀어지는 장면에선 너무 웃겨서 거의 울 뻔했어요. 아니 가슴팍 부여잡고 도망가는 영도 왜 이렇게 귀엽죠? 거기다가 다정이가 찐 당황해서 주저리 주저리 변명 가득한 문자를 보낸 것도 너무 웃기더라고요. 아니 호텔에서 성희롱 교육 받는 것까지 나올 건 또 뭐예요. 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라는 말을 몇 번이나 강조해서 하니까 진짜 보고 싶었던 사랑 같았습니다.
누군가를 안아준다는 건 식지도 않을 체온으로 백마디 말보다 선명한 마음을 전하는 것. 다정이는 형을 잃은 11살의 영도를, 환자를 잃은 26살의 영도를, 더 이상 세상에 빚을 질 수 없어 다정이마저 잃으려고 하는 지금의 영도를 안아줬습니다. 그렇게 다정이의 눈물과 체온에 담겼던 말들은 모두 영도에게 전해졌는데요. 친구해요 라는 말에 갇혀있는 영도의 마음은 다정에게 전해지지 않았었죠. 3층 너구리가 나오는 라디오에 사연을 보낸 옥탑방 토끼 다정이. 다정이가 눈물도 흘릴 수 없이 힘든 시간을 보낼 때 한마디 재촉도 없이 옆에 있어줬던 영도. 그때부터 다정이는 잘 듣지 못하는 사오정이 되었는데요. 사실 사오정이 된 게 아니라 영도가 진짜 전하고 싶은 말을 찰떡처럼 알아들은 거죠. 괜찮아로 들렸던 말들은 어느새 너를 좋아해로 들렸는데 시청자들도 다 그렇게 들었잖아요. 내 옆에 가까이 있다가 다칠까봐 안전한 곳으로 가라는 의미로 친구하자고 말한 영도는 300개의 댓글 싸대기를 맞고 나서야 진짜 자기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로라도 다정이 옆에 있고 싶다고 라디오에서 전국구로 고백한 영도. 그런데 다정이 고백 너무 좋지 않았나요? 2시간짜리 영화에선 2시간이 영원이잖아요. 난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영도의 남은 인생이 짧은 생존율이 영원이라면 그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건데, 이 말을 들은 후에 벤치에 혼자 남아있던 영도 정면으로 아파트의 불들이 하나둘 켜지는 장면이 다정이의 고백으로 마음에 빛이 들어온 영도의 마음을 표현한 것 같더라고요. 다정에게 만나자고 전화를 건 이안 체이스, 그리고 이안 체이스 앞에 휴지 장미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휴지 장미 들고 다정이를 바라보며 약간 웃고 있는데 진짜 최정민 같더라고요. 같은 윤박이니까 당연한 말인데 최정민은 호구미소 미남 스타일이고 이안 체이스는 원래 냉미남 스타일이잖아요. 분명 두 사람이 달랐는데 휴지 장미를 들고 있으니까 왜 같은 사람 같죠? 혹시 이안 체이스가 진짜 다정이를 좋아한다고 했던 죽은 최정민은 아니겠죠? 이안 체이스 앞에 장미를 놓고 간 사람은 다정이와 마주친 검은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 같아 보입니다. 그동안 이안 체이스를 미행하고 박호 형사를 칼로 찌른 사람과 동일한 인물 같죠? 이안 체이스는 호텔에서 나와 최정민이 살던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변호사는 누군가가 이쪽으로 찾아올 수도 있으니 현관 비밀번호를 바꿔야 하지 않겠냐고 말했는데요. 이안은 찾아오라고 내가 여기로 온 거니까 바꾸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안 체이스의 집 밑에 검은 모자를 쓴 머리 긴 남자가 지나가는 장면이 나왔었죠. 이 사람의 정체가 이안 체이스에게 비밀스러운 제안을 했던 마진그룹의 부회장과 연결되어 있는 걸까요?
부회장은 이안 체이스의 사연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같은 얼굴을 한 최정민과 나눔 제일기도원 사람들이 죽었던 것을 알고 있고 절박해서든 재미로든 살면서 헛발질을 했던 건 어떻게든 얼룩으로 남는다는 말을 하며 마진그룹의 회장의 수술을 실패시키라는 협박을 했습니다. 부회장이 건넨 서류에는 이안 체이스의 비밀이 담겨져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비밀이 누군가에게 협박을 받을 만한 내용이 된다면 그건 거의 살인사건과 연결되어 있을 것 같죠. 서류 안의 내용이 최정민 쌍둥이가 죽인 건 아니지만 헛발질을 해 죽게 된 남자의 이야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최정민 쌍둥이 중에 한 명이 진짜 김명자 외 3명을 죽인 사건들의 범인이라 그 사건들에 대해 부회장이 알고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8화에서는 새로운 사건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있는 노숙자를 병으로 내리쳐 다치게 만든 노숙자인데요. 이 노숙자의 얼굴이 나오진 않았지만 목소리와 몸의 실루엣을 보면 3화에 등장했던 노숙자와 동일한 사람 같아 보입니다. 최정민의 유서가 들어있던 사물함에 최정민의 부탁을 받고 유서를 넣어두었다고 말하던 노숙자 기억하시죠? 형사가 사물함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았냐 묻자 노숙자는 명함에 적어줬다는 말을 하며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다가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형사가 명함을 바닥에서 줍는데요. 8화에서 영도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관찰자의 시선을 속이기 위해 볼펜을 떨어뜨리기도 한다고 했어요. 즉, 이 노숙자도 형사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시고 있는 노숙자 앞에서 만약에 내가 속은 거면 18살짜리한테 속은 건데 그러면 또 너무 언짢은 거지 라고 말한 다른 노숙자는 사람이 말하는데 예의가 없다며 병으로 내리쳤습니다. 너무 쉽게 사람을 공격하는 모습이 꼭 예전에도 누군가를 해친 경험이 있어 보였는데요. 최정민 쌍둥이 중 한 명이 술집 화장실에서 피 묻은 옷을 빨았던 때가 2003년 3월 쌍둥이가 18살 때였습니다. 그럼 노숙자가 말하는 18살짜리는 최정민 쌍둥이 중 한 명일 텐데 이 노숙자는 도대체 쌍둥이들과 어떤 거래를 했던 걸까요? 또 죽은 최정민과 이안 체이스 중 도대체 누구와 거래를 했을까요? 분명 7화를 볼 때까지만 해도 뭔가 범인의 정체를 알 것 같기도 했는데 마진그룹의 장녀 마정아가 등장한 8화를 기점으로 더욱 미궁으로 빠져든 것 같아요. 그럼 전 9화 리뷰로 돌아올게요. 우리 너는 나의 봄에 작고 귀여워서 소중한 시청률 꼭 지키기로 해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